이천십육 년에 이세돌이 알파고에게 지는 순간을 목격했다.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고 내가 걱정한 미래가 시작되는구나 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약 인공지능이라고만 했지 강인공지능까지는 백 년 혹은 그 이상 걸릴 거라고 관련 전문가들이 언론에 출연하여 토론을 벌인 바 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내 예상대로 발전을 거듭했고 오늘날에는 챗지피티, 스테이블 디퓨전, 미드저니 등등 에이아이의 춘추 전국시대가 도래했다. 어찌 보면 인공지능은 비행기 발명과 비슷한 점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비행기의 원리를 완전히 이해하고 비행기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라이트 형제가 실패를 거듭하며 비행기를 만들다가 어느 날 우연하게 하늘을 날 수 있는 비행기를 만들었는데 한참 나중에야 수학자들과 과학자들이 양력이라는 과학적인 원리를 밝혀내게 된 것이다. 이와 유사하게 인공지능도 처음에는 인간의 신경망을 모방하면서 우연히 만들어졌지만 이게 예상외로 잘 작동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아직도 왜 그렇게 잘 작동하는지 명확하게는 모른다는 점이 비행기와는 다른 점이다. 현재까지의 연구와 개발로는 인공지능이 학습하는 방식이 주로 데이터를 입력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처리하면서 일정한 규칙과 패턴을 학습하는 과정임을 알 수 있다. 이 학습 과정에서는 가중치와 편향을 조절하여 입력 데이터와 원하는 출력 간의 관계를 최적화하기 위해 가중치와 편향을 조절하는데, 이 가중치와 편향이 어떻게 조절되고 네트워크가 어떻게 패턴을 학습하는지에 대한 내부적인 과정은 여전히 복잡하고 해석하기 어렵다고 한다. 인공지능이 어떻게 정확한 답을 얻어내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아직도 연구가 진행 중이며 이러한 현상은 종종 블랙박스로 표현되어 완전한 이해가 어렵다고 알려져 있다. 에이아이 중 가장 널리 알려진 챗지피티를 살펴보면 지피티 원부터 곧 나올 지피티 파이브까지 버전이 발전했는데 각 버전마다 굉장한 성장이 있었지만 혁신적인 기술이 크게 적용된 것은 아니다. 주로 파라미터의 수가 늘어나면서 엄청난 능력을 발휘했던 것인데 이것은 인간이라면 뇌세포의 수가 증가하면서 더 뛰어난 기능을 수행하는 것과 유사한 개념이다. 그러면 앞으로도 파라미터의 수만 늘리면 계속 성능이 좋아질까? 답은 그렇다이다. 그렇다면 파라미터의 수가 늘어날수록 지피티의 성능은 어디까지 좋아질까? 이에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만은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아직까지 상한선은 관찰되지 않았다. 이 말은 모델 크기를 키우면 성능이 계속 향상된다는 의미이다. 그러나 우리는 가끔 지피티가 엉뚱한 답변을 내놓는 경우를 보고는 인공지능이 아직 사람을 따라잡지 못했다, 아직 승산이 충분하다라고 말하며 인간과 인공지능을 비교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인공지능과 인간을 비교하는 것은 큰 실수를 범하는 것이다. 인간의 뇌는 태어날 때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다. 단세포 시절부터 삼십억 년에서 사십억 년 동안 진화를 거쳐 지금에 이른 것이다. 이 기간 동안 셀 수 없이 많은 생명체가 죽음과 탄생을 거듭하며 진화의 과정을 거쳐왔다. 그런데 인공지능은 언제 시작했는가? 인공지능의 개념은 천구백오십 년대 등장했지만 본격적인 개발과 시작은 불과 몇 년 전이다. 다 양보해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시작했다 손치더라도 불과 백 년도 되지 않은 거다. 삼십억 년 동안의 발전을 백 년도 안 돼서 따라잡은 거다. 이러한 차이를 고려할 때 우리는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에 경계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인간과 인공지능은 다른 진화의 역사를 갖고 있으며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욱 빠르게 지수함수와 같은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나타내고 있다. 우리는 이 점에 대해 경각심을 갖고 대비해야 하지만 실상은 아직 멀었다, 발전 속도가 느리다, 승산이 있다는 말이나 하면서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카루스는 너무 빠르게 태양 가까이 다가갔다가 날개가 녹아서 떨어져 죽었다. 지금 인간에게 달린 날개도 이카루스의 날개처럼 녹아내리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